와.
아, 훤하네.
여전히 잘생겼어요.
훤해 그냥.
와.
또 오월에 신부가 되게 다들 로망 아니에요?
그치, 로망이죠.
그죠? 이때가 제일 이쁘니까. 음.
아우, 꽃장식도 너무 예쁘게 잘했네요.
결혼식 진짜 예쁘다.
오늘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아름다운 예식의 사회를 보게 됐습니다. 개그맨 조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결혼식 사회 잘 보죠, 조세호 씨가.
오늘의 남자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오, 진짜!
대박!
아, 여유가.
야.
와, 와.
아, 저 여유 어떻게.
진짜 공연인데?
야, 세레모니까지.
와.
영화다, 영화.
콘서트 아니에요?
축제 분위기, 축제 분위기.
아, 저 여유 봐.
어.
하나도 안 떨려.
그러니까 진짜 결혼식을, 결혼식을 진짜 즐기네.
아, 그러네.
자, 계속해서 오늘의 여자 주인공 신부님이 입장을 할 텐데요. 자, 우리 신부가 입장할 때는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부님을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천히 걸어가세요.
천천히?
네.
문 열어주시면 천천히 걸어가면 되는
네, 급한 거 없어요.
떨려. 어, 갑자기 심장이 왜 이러지?
어, 떨리겠다.
심장이 너무 예뻐요, 지금. 주책 떨지 말고 가만히 있어.
신랑 때보다 여러분 약 두 배 정도 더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부님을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엄마 벌써 울컥하신 것 같은데.
신부 입장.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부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주문을 하셨잖아요. 좀 빨리, 좀 마중을 나오면 안 되겠냐 이렇게.
빨리, 어, 마중을 많이 나와달라.
네, 엄마가 많이 걱정하셨죠.
아무래도 혼자 입장하는 게 마음 쓰이시, 쓰이셨던 것 같아요.
음.
기네, 혼자가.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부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무슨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러니까 진짜 영화 같아.
근데 의미가 또 있긴 하네. 중간에서 만나는 게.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함께 입장하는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함께 입장을 했고요. 하객분들께 가볍게 목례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어머니 울음 참고 있네.
어머 어머.
자, 신랑 신부 인사. 가수 거미님의 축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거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사실 저도 감기를 지금 한 달째 앓고 있는데 신랑이 매일매일 제 목 컨디션을 체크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을 위해 회복에 힘썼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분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을 진심으로 담아서 두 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곡 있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You Are My Everything 들려드리겠습니다.
You are my everything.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 음.
어? 누구지?
금발 금발?
아.
어젯밤 꿈속에서 지울 수 없이 깊게 밴 그대 향기 내 곁에 영원히 있어줘. 보고 있어도 그리운 그대. 부서지는 모래성처럼 변해가는 사람들, 날 위한 너의 기도 잊지 않을게. 그대여 나의 맘에 꽃잎이 되어 흩날리는 나의 삶의 길이 돼주오.
아, 가사 진짜 찰떡이다.
캄캄한 나의 밤에
나 현장에 와 있는 것 같아.
그래, 콘서트야. 지금 태양 콘서트.
불빛이 되어 그대여 나의 맘에 비춰주오.
다음 주자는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이분이 오늘 이 자리에서
아, 그래, 김준호네.
표정 왜 저래?
내가 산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리 어느라 어느라.
표정 봐.
가르마가 잘못하셨어.
가운데 왜 저래?
가발 좀 제대로 쓰지. 아.
메마른 두 입술 사이로
일 절만 하지 그랬어요.
흐르는 기억의
절반밖에 오지 못했어.
지우려 지우려 해봐도 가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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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지 못한다. 서러워 못해. 어디야 어찌 너를 잊을까. 어디라 어디야 어디야 잊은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자기 어디야 어디야.
근데 아, 이 정도면 깽판 아니에요?
계속해서 다음은 우리 신부님께서 영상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영상 편지?
뭐가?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다혜입니다.
에?
어? 뭐야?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다혜입니다. 이번에 저희 결혼 준비하면서 어, 어머니 아버지께서 저희 하나라도 덜 신경 쓰게 하려고 많은 거 생략하자 하시고 배려해 주시고 그 마음 너무 감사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어, 저 며느리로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우리 동우 씨랑 잘 살면서 부모님 사랑에 보답하겠습니다. 어, 저 예쁜 며느리 될게요.
어?
에?
어, 당황하셨잖아.
어, 어떻게?
세븐 씨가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어? 어?
어? 뭐야?
어, 다혜 씨는 지금 놀랬고.
진짜 당황했어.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따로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꼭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뭐지? 이벤트?
뭐야?
어, 사실 제가 아직 프로포즈를 못했거든요.
어?
아.
물론 어, 다혜 씨에게는 프로포즈를 했지만 어, 저희 장모님이 되실 다혜 어머니에게는 어, 저희 장모님이 되실 다혜 어머니에게는
어머, 어머 어떡해.
장모님한테도.
생각해보니까 아무런 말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저의 장모님이 되실 다혜 어머니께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하려고 합니다.
어?
자, 우리 신랑이 서프라이즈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어머님께 프로포즈를 합니다.
여러분, 저의 장모님이십니다. 저희 어머니가 사십 년 가까이 다혜랑 같이 살아오면서 한 번도 떨어져 지내본 적이 없으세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떨어져 지낼 생각을 하시니까 많이 서운하셨는지 최근에 거의 매일 우셨거든요.
아유.
지금도 <laughs> 많이 울고 계신데 어머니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다혜를 저한테 시집 보내는 게 아니고요. 제가 어머니 아들이 되어드릴 거예요.
음.
어머니도 지금처럼 항상 사랑스러운 장모님이 되어주세요.
음.
사랑합니다.
아이고, 우리 장모님을 위한 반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멋진 사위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 장모님과 다혜와의 관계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으로서 장모님께 선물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그동안 저도 팔 년 동안 같이 만나면서 어머니한테 받은 뭐 선물도 많고 항상 밥도 차려주시고 반찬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감사함과 고마움을 표현을 하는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뭐 그냥 뭐, 그냥 뭐 어릴 때부터 그냥 어리게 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냥 말만 했었지 진심으로 이렇게 정식으로 표현을 한 적이 없어서. 근데 기왕이면 어, 다혜 가족 친척들도 많이 오시는 자리잖아요. 그 자리에서 어머니에게 뭔가를 선물해주고 싶었고 가족들도 다 좋아할 것 같았기 때문에 뭔가 그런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엄마한테 해주는 그 이벤트였어서 저한테 해주는 것보다 정말 하, 진짜 백 배, 천 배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더 고맙고. 아, 나 이거 근데 자기야 좀 맞춰봐야 돼, 나.
그, 근데 동작은 다 외웠잖아. 동작은 다 외웠으니까.
그것도 해봐야 돼.
어.
나는 들어가.
One, two, three, four.
오, 춘다, 춘다, 춘다.
Three, four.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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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하는데?
오, 잘하네.
어, 잘하는데? 연습이 많이 했네.
너무 잘 춰.
와, 너무 잘 추는데?
와, 아직 되네, 저게.
와, 진짜 열심히 했네.
여기서 빰빰.
아, 여기 one, two,
마지막에 one, 빰빰.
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와, one, two, one, 빰빰.
어.
아, 자기 멋있겠다.
그렇게 맞추면.
어머. 그날은 더 멋있겠지. 잉, 아, 떨려.
물 마셔.
어, 저는 이 부 사회를 맡게 된 예, 임재범이 아니고 개그맨 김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시작은 우리 신랑이 직접 축하 무대를 오프닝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다 같이 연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하면 seven 해주시면 됩니다. Seven이 꼭 이걸 해달라고 해가지고요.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seven!
아, 너무 좋다, 근데.
자고 나면 내게로 돌아올 거라고 시간
설마 설마 했는데.
미웠어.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아직 나를 사랑한다면 아직까지 난 그 자리에 널 기다리고 있어. Yeah, yeah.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저의 신부를 소개합니다.
없었던 일처럼 모두 잊었어. 그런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너를 몰라. 난 거리를 걸으면 널 기다리고 있어.
뜨거운 가슴에 yeah, yeah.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어, 드디어.
다 봐주지 원하는 건 다 사줬지 아낌없이 주고만 싶었어. Yeah. Hey, everybody say ho. Say seven. Say 다해. 소리 질러. Hey. Three, four, five.
오, 야야야야.
Three, four, five.
나의 가슴에 오, 널 너무 사랑해. Yeah. Yeah, yeah. Thank you.